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칠일 예심찾기. 아버지, 이 시간도 주님께 나와 무릎으로 기도하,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은 참으로 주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얼마 전의 일이었는데 얼마 전부터 제가 물을 먹으면서 자꾸 천장을 바라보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생각하면서 쳐다본 것도 아닌데 그냥 물만 먹으면 그 자리에 전구가 있는 자리에 눈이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쳐다보는 것입니다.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며칠을 그렇게 바라보고 다시 제가 할 일을 하고 그랬었는데 오늘 마침 아침에 또 눈이 갔습니다. 근데 그 전구가 이상했습니다. 양쪽 귀퉁이가 나사가 빠져서 덜렁거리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어제까지는 아무 일이 없었는데 아차 이러다가 여기 서 있다가 저 전구에 머리가 맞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얼른 나사를 다시 찾아서 재워놓고 안도의 한숨을 돌렸습니다. 이것이 아버지께서 저에게 말씀하고 계시는구나. 그렇게 애타게 며칠을 저에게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알아차리지 못하였습니다. 이렇게 미련한 자입니다. 제가. 아버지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계속 저에게 말씀을 하고 계신데 저는 못 알아들었습니다. 방클 목사님께서 그렇게 방언 기도를 할 때 혼자 떠들지 말고 혼자 얘기하지 말고 아버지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고 했는데 그것도 그렇게 그때는 알면서도 현실에 와서는 이렇게 알지 못함을 이 우매한 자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알고는 있다고 하면서 현실에서는 알아차리지 못하고 정말 제가 어떨 땐 아버지를 진짜 사랑하는 자인지 의심이 갈 때도 많습니다. 아버지, 계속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저의 영이 아버지 말씀하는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이 깨어서 항상 아버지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본적인 자세가 되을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기도를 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기도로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고 귀를 열게 하여 주시고 입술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지켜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